자, 미분 가능하다고 얘기를 했고 모든 실수 x, y에 대해서 요걸 만족한다고 그랬으니까 모든이면 아무거나 다 집어넣어도 된다고. x에다가 백 넣어도 되고 일억 넣어도 되고. 근데 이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것만 넣으면 되는 거지. 지금 fx 플러스 y가 fx 더하기 fy 더하기 xy. 자, 이렇게 돼 있고 f prime 제로가 이란 말이야. 자, 그래서 지금 얘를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돼? 자, fx 더하기 y가 fx 더하기 fy 더하기 xy. 지금 얘는 이 함수는 이 조건을 만족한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이 함수의 성질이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f prime 제로는 이. 이거 하라 그랬지. f prime 제로가 뭐야? 영. 그리고 영보다 조금 더 강한 값. 거기서 얘가 이쪽으로 가까이 갈 때, 지금 어떤 함수가 있을 때 요 두 점을 가지고 기울기를 구하는데 얘가 여기에 이렇게 한없이 달라붙는 거라 그랬지. 그래서 두 점은 두 점이야. 두 점을 잇는 기울기가 된단 말이야. 아주 극미한 이런 값을 가지고 지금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는 거라 그랬지. 자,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f 제로 더하기 델타 x 마이너스 에프 제로, 요거 두 개 합이니까 요렇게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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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라고. 에프 제로 그 다음 f 델타 x 그 다음 어 지금 영 델타 x 지금 요거 곱하기 델타 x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에프 제로. 자, 요렇게. 자, 그 다음 빼지지? 그리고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f 델타 x 그리고 요렇게 해주면 약분해서 얘는 영이지. 그러니까 쓸 필요가 없고 영 곱하기 어떤 거니까 그냥 영이니까 얘는 하는 거 아니야. 얘가 얼마래? 이거 자체가 f prime 제로니까 f prime 제로가 이라고 그랬지. 그러니까 이 형태가 이라고. 그리고 f prime x는 f prime x는 x, x 더하기 델타 x 이렇게 같지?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. 자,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. 그래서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요것도 역시 두 개니까 따로따로 써서 없어지면 요렇게, 그 다음에 약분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얘가 음, 이렇게 되면은 아까 뭐라 그랬어? 여기 갖고 왔지 이. 그리고 이렇게 약분하면 x 됐지?
우산.
자, 그래서 지금 이거 갖다가 얘가 이지? 그러니까 이 더하기 x. 자, f prime x가 어떻게 된다고? 이 더하기 x. 내림차순 정리지. 당연히 x 더하기 이. 이렇게 해서 f prime x를 구하는 거야. 문제에서는 보통 이렇게 나오지. f prime 이는 그럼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. 알겠니? 그러나 지금 이 문제는 여기까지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요 답을 쓰는 거야.